인기 양념통 5가지 추천해드릴게요. 제품 구입은 홈버튼을 길게 누르시면 영상의 구매 링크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양념통은 홈메이드 젖병 소재 트라이탄 양념통입니다. 트라이탄이라 유리처럼 투명하지만 훨씬 가볍고 깨짐 걱정이 적어요. 전자레인지 식기 세척기 열탕 냉동 가능하고 350ml 용량과 중간캡으로 가루 양념도 뭉침없이 깔끔합니다. 두 번째 양념통은 바른미각 BPA 프리 사각 양개형 양념통입니다. 사각 투명 디자인으로 내용물이 한눈에 보이고 두 방향 뚜껑으로 사용량을 섬세하게 조절해요. 열에 강한 소재의 국내 생산 BPA free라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양념통은 데일리픽 스테인리스 양념통 세트입니다. 3단계 입자 조절 뚜껑으로 굵기 취향에 맞게 뿌릴 수 있어요. 분리세척이 쉬워 위생적이고 6종 전용 거치대 스티커로 깔끔한 정리가 가능합니다. 네 번째 양념통은 모던 양념통 세트입니다. 맞춤형 선반과 손잡이 구조로 꺼내기 쉽고 흐트러짐 없이 보관돼요. 일체형 원터치 뚜껑과 적층 보관으로 공간 효율이 뛰어나고 사용이 간편합니다. 마지막 양념통은 비프로젝트 클린텍 양념통 세트입니다. 투명 용기로 내용물 확인이 쉬우며 넓은 입구와 350ml 용량으로 담고 꺼내기 편해요. 먼지 유입을 차단해 위생적이고 레터링 스티커로 예쁘게 라벨링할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